자, 이 종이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, 이 종이를 한번 말아볼게요. 자, 이 말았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빨간 타올이 나왔습니다. 자, 다음에는 하나, 둘, 셋. 장미꽃이 나왔어요. 아무것도 없는 종이에서 스카프와 장미꽃이 나왔어요. 이 트릭을 여러분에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아무 종이나 좋습니다. 종이를 내어 이 종이 뒤에 종이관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. 다 같은 색깔로 종이관을 작게 이렇게 만들어서, 자, 전면에서 봤을 때는 종이관이 뒤에 있는 게 없습니다. 종이관을 하나 만들어서 뒤에다 붙이고 한쪽에는 장미꽃을 넣고 한쪽에는 스카프를 넣게 되면은, 자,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없는 종이로 생각하겠죠. 그랬을 때 이렇게 했을 때, 자, 이렇게 감습니다. 이렇게 감고, 자, 수리 수리 마수리, 자, 스카프가 나왔습니다. 반대로 이렇게 해서 이쪽에는 장미꽃이 나옵니다. 이 연출은 아주 간단합니다. 종이관이 있습니다. 뒤에가. 그래서 전면에서 봤을 때는 종인데 이렇게 감아놓고 보면 종이관 안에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여러분 만들어서 한번 시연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